안녕하세요. 요기어때쇼쿠도입니다. 저는 산노미야에 나와 있고요. 오늘은 어, 맛있는 야키니쿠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이름은 와, 어, 마루만이고요. 고베 와규를 사용하는데 어, 가격대는 좀 있지만 굉장히 맛있는 집이에요. 음, 점심때는 조금 더 저렴하게 런치 이용하실 수 있어서 오늘 한번 같이 점심 먹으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이 입구에 보시면 이제 많은 유명인들이 이제 다녀간 흔적이 보여요. 그리고 한국 전통 <laughs> 이런 장식품도 보이네요. 메뉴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건 이제 런치 전용 메뉴고요. 어, 점심때 오시면 어, 함바그 정식도 있고 탕 시추 정식도 있어요. 탕은 이제 우설이고요. 그거를 이제 크림 스튜로 만들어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외에도 로스 정식, 하라미 정식, 어, 갈비 정식이 있습니다. 호르몬 정식도 있네요, 보니까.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고기를 많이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런치 코스가 있어요. 이백, 어, 이천팔백오십 엔인데 위에 나와 있던 고기가 전부 다, 다 나옵니다. 고기를 굉장히 좋은 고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 매장보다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요. 그래도 굉장히 맛있어요. 그리고 지금은 도시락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
すいません。
어, 저희는 로스 정식 두 개 하고요. 하라미 정식을 이제 하나를 시켰는데요. 정식에 이렇게 김치가 나와 있어요. 그런데 세 가지 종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거든요. 오이김치랑 배추김치, 깍두기. 근데 저희는 이제 하나씩 주문을 해봤습니다.
고기 기름으로 먼저.
네. <laughs> 어, 런치 정식에는 이렇게 샐러드하고 나물이 나오는데요. 어, 스프도 나중에 같이 나올 거예요. 그런데 점심 때 오시면 이런 게 이제 같이 포함이 돼 있는 거고요.
포함이네.
원래는 이제 개별로 다 주문을 하셔야 되죠.
저녁에 오면.
그렇죠. 그래서 음, 점심 때, 이 집은 꼭 점심 때 오시면 이렇게 맛있게 저렴하게 드실 수 있어요.
런치가. 아이.
자, 로스를 좀
こちらはハラミですね。
이렇게 로스.
모스고요. 이거는 하라미입니다. 둘 다 너무 맛있겠다. 이 집은
고기가 너무 좋은 고기를 사용하기 때문에
이 집은 후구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, 더 맛있어요.
검은 소.
네. 그리고 점심 때 이제 런치라고 해서 다른 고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 쓰던 그런 고기 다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맛있습니다.
음, 어, 런치 스프는 미역국에 나오는데 어, 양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네요. 맛있게 굽히고 있답니다.
미역국하고 이거 전부 다 오가와리 돼요. 그러니까 네, 더 드실 수 있어요.
어, 추가로 먹을 수 있다는 말이죠.
네. 나 빨리 안 올라.
그릇 좀 소개해.
응. 김치 얼마나 네.
어허, 지금 좋습니다. 음, 맛있게 익었습니다. 자, 밥이 올려서. 오, 어이구. <laughs> 깍두기.
맞아요.
고기 맛이 어때요?
너무 맛있어요. 부드럽고 잡내가 없네요.
음,
그리고 나물하고 김치 샐러드는 한 번은 더 뭐 달라고 하실 수가 있고요.
한 번 더 추가.
네, 밥하고 스프 뭐였죠?
음,
이런 거는 이제 계속 더 드실 수가 있어요.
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.
고기가 기름이 윤기가 줄줄줄 흘러요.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.
아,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 여기는 이제 굉장히 한국적인 분위기예요. 그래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상 받은 것도 굉장히 전시가 잘 되어 있죠. 점심 때 보시면 적당한 가격에, 물론 이제 천칠백오십 엔이라서 다른 집보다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하지만 어, 반찬도 더 추가로 드실 수 있고 좋습니다. 마루만은 산노미야 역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어요. 그래서 길도 이제 찾기가 쉬, 쉬우면서 고기 맛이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. 여기 놓치지 마시고 산노미야 나오셨을 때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바이바이.